여러분, 혹시 수술밖에 답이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정형외과 30년 인생 이종래 교수로서 말씀드립니다. 제 말 믿고 한 달만 습관을 바꿔보세요. 정말입니다. 절반 이상의 환자분들은 수술 없이도 일상으로 돌아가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형외과에서 지난 30년간 환자들과 울고 웃은 이종래 교수입니다. 수년간 어깨 통증 환자들을 진료하며 얻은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은 어깨 통증에 대해 여러분과 깊이 있게 나눠보고자 합니다. 몇 해 전 62세 남성 김영수 어르신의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5년 전 접촉사고 후 유착성 관절 낭염 오십견 증상이 시작됐고 나이가 들수록 어깨는 점점 굳어졌습니다. 옷 입기, 머리 감기, 심지어 잠자는 모습까지 불편할 정도였죠. 이미 여러 병원에서 수술해야 한다고 들었지만 10일 재활과 스트레칭, 자세 교정, 생활습관 교체를 3개월간 꾸준히 시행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통증은 90% 이상 감소했고 어깨 운동 범위의 80% 이상을 회복해 일상생활까지 성공적으로 복귀하셨습니다. 이 사례가 환자분들을 대할 때 무조건적인 수술을 권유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제 신념에 또 다른 확신을 주었고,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제 구독자 여러분께도 수술 없이 스스로 바꾸실 수 있다는 희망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의 주요 섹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챕터 1. 어깨 통증의 해부학적 구조와 주된 원인. 챕터 2. 위험 신호 red flag. 챕터 3. 극복 방법 운동, 자세 교정, 영양 사례. 챕터 4. 추가 콘텐츠 FAQ, 오해 바로잡기, 유지 예방 팁. 챕터 5. 어깨 통증에 대한 오해, 정정과 꾸준한 유지 관리 팁. 모두 실생활에서도 바로 적용 가능한 정보로 구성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1번 어깨 통증의 해부학 구조 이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르신들, 그냥 나이 먹으니까 어깨가 아프다 해서 그치시면 안 됩니다. 어깨는 수많은 근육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어느 위치가 아픈지 먼저 정확히 직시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어깨 통증의 해부학 구조 이해라는 주제로 어깨의 중요한 구조와 기능을 쉽고 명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집중해서 자신이 아픈 부위가 어디일지 생각해 보세요. 우리 어깨는 흔히 공이 컵에 담긴 구조로 설명되는 ball and socket 관절입니다. 위팔뼈의 둥근 머리 부분이 견갑골의 얕은 움푹 파인 관절와에 들어맞는 형태이지요. 이러한 구조 덕에 어깨는 거의 360도에 가까운 자유로운 움직임이 가능하지만 반대로 다른 관절보다 안정성이 낮은 구조이기도 합니다. 이 공을 컵에 단단히 고정시키는 핵심은 회전근개입니다.
특히 팔을 옆으로 들어 올릴 때 처음 15도를 담당하는 극상근은 손상되기 쉬운 부위로 유명합니다. 회전근개 이외에도 어깨에는 관절낭, 활막, 인대, 윤활낭 등의 구조가 함께 작용합니다. 관절낭 내부에는 윤활액이 존재하여 마찰을 줄이고 부드러운 움직임을 돕고, 인대와 연골 구조는 어깨가 과도하게 흔들리거나 벌어지지 않도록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어깨는 견봉쇄골관절, 흉쇄관절, 견갑흉부관절 등 총 3개의 진짜 관절과 2개의 기능적 관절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5개의 관절이 조화를 이루어야 다양한 어깨 움직임이 가능해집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말한 이 구조가 왜 중요한가요? 첫째, 어깨는 움직임이 많지만 구조적으로 불안정한 관절입니다. 둘째, 회전근개는 어깨 관절의 움직임과 안정성을 모두 책임지는 핵심이며 작은 손상만 있어도 통증이나 기능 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셋째, 관절낭, 인대, 연골, 윤활낭과 같은 부드러운 조직이 조화를 이루어야 어깨가 원활히 움직이며 이들 중 하나라도 문제가 생기면 통증과 운동 제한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이 구조적 이해는 앞으로 다룰 다양한 어깨 통증의 원인을 분석하는 데 기반이 됩니다. 예를 들어 충돌 증후군은 어깨 위쪽 공간이 좁아져서 회전근개 힘줄이나 윤활낭이 눌리며 염증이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오십견이라 불리는 유착성 관절낭염은 관절낭이 염증에 의해 굳어지면서 어깨 운동 범위가 줄어들고 통증이 동반되는 질환입니다. 이 질환은 주로 4060대에 발생하며 당뇨나 갑상선 질환과 연관될 수 있습니다. 회전근개 질환은 회전근개 근육이나 힘줄에 염증이 생기거나 부분 또는 전층 파열이 발생하는 상태로 주로 반복적 사용이나 외상, 노화 등이 원인입니다. 특정 각도에서 통증이 심하며 밤에 통증이 악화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관절염은 연골 퇴행으로 인해 관절이 굳고 움직임이 제한되며 통증이 발생하는 질환으로 고령층에서 흔하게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경추질환이나 심장 내부 장기 질환 등이 어깨로 통증을 전달하는 경우도 있으므로 어깨 자체의 문제가 아닌 다른 원인이 어깨 통증처럼 느껴질 수 있어 정확한 감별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의 말을 요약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 어깨는 볼앤소켓 형태의 고가동성 관절로 자유로운 움직임이 가능하지만 안정성이 낮다. 2. 회전근 개극상근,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은 어깨의 핵심 안정 조직이며 작은 손상만 있어도 통증과 기능 저하를 유발할 수 있다. 3. 관절낭, 관절와순, 윤활낭, 인대 등은 어깨가 원활하고 안전하게 움직이도록 돕는 부드러운 조직이며 이들이 손상되면 통증과 운동 제한으로 이어진다.
4. 이러한 구조적 이해는 이후 다룰 red flag 신호, 운동 및 스트레칭, 자세 교정, 영양, 환자 사례, 오해, 바로잡기, 유지관리 등의 실천적 설명에 중요한 기초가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어깨 통증의 위험 신호 red flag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섹션에서는 단순한 통증이 아닌 즉각적인 진료가 필요한 신호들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통증의 성격과 지속성입니다. 만약 통증이 아주 심하고 쉬어도 좋아지지 않으며 점점 심해진다면 이는 골절, 탈구, 심각한 힘줄 손상 등의 가능성이 있는 신호입니다. 이럴 경우 빠르게 전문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갑자기 이유 없이 통증이 시작되거나 어떠한 외상 없이 갑자기 심해진다면 회전근개 파열이나 탈구 가능성이 있으므로 단순 휴식만으로 해결되지 않을 경우 반드시 검진을 권합니다. 외상사고 이후 통증이 시작된 경우, 예를 들어 넘어지거나 차량 사고 후 어깨 통증이 생겼다면 골절, 탈구 또는 연부조직 손상 가능성이 높으므로 빠른 진단 및 치료가 필요합니다. 또한 팔 힘 빠짐, 움직임 제한, 찌릿한 감각, 저하저림 등의 신경 증상이 나타난다면 이는 목경추 문제 또는 신경압박에 의해 어깨에 통증이 느껴지는 경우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신경학적 검사 및 감별 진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전신 증상이 동반될 경우 매우 주의해야 합니다. 1. 열, 오한, 피로감 또는 식욕 감소 등 전신질환이나 염증성 질환의 신호. 2. 한쪽 어깨가 붉어지고 붓거나 고열 동반 시. 3. 가슴 통증 혹은 호흡 곤란입니다. 이러한 증상은 감염, 류마티스 질환, 심장 문제, 폐암 팬코스트 종양 등과 연관될 수 있어 즉시 응급 또는 전문 진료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2주 이상 휴식 냉 온찜질 진통제 등의 보존적 치료를 했는데도 통증이 전혀 개선되지 않는 경우 이는 반드시 의료진 진료와 엑스레이, 초음파, MRI 등의 진단검사를 받아야 할 신호입니다. 다음 설명으로 넘어가기 전에 위험 신호, 즉 red flag를 요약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1. 통증이 갑자기 심해지거나 계속 지속되거나 점점 악화될 때입니다. 2. 외상 후 시작된 통증입니다. 3. 팔힘 약화 또는 저림이나 쩌릿함 등의 감각 이상입니다. 4. 열, 붓기 혹은 피로하거나 식욕 저하 등의 전신 증상입니다. 5. 가슴 통증 또는 호흡 곤란이 동반되는 경우입니다. 6.2주 이상 보존 치료에도 호전이 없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신호들은 단순 어깨 통증이 아닌 즉각적 진료가 필요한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다음 순서에서는 3. 어깨 통증 극복을 위한 운동과 스트레칭 섹션을 이어가겠습니다.
준비되셨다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3. 어깨 통증 극복을 위한 운동과 스트레칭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30년 동안 환자분들과 함께한 경험을 바탕으로 누구나 따라하기 쉬운 운동을 선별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운동은 pendulum 운동, 즉 그네 운동입니다. 가슴 높이 정도의 테이블이나 책상에 한 팔을 받치고 다른 팔은 자유롭게 매달아 아래로 힘없이 늘어뜨립니다. 몸을 조금씩 흔들며 팔이 그네처럼 부드럽게 움직이도록 해주세요. 이 과정은 어깨 관절낭과 주변 힘줄이 부드럽게 풀리도록 도와주며 초기 오십견이나 충돌 증후군 회복에 매우 유효합니다. 연구 결과 중장년 이상에서 반복적인 저강도 스트레칭은 통증 감소와 운동 범위 증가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운동은 가벼운 범위 운동, 즉 능동 범위 운동입니다. 누워있거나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팔을 앞쪽, 옆쪽, 회전 방향 등으로 천천히 움직입니다. 통증 없는 범위 내에서 팔을 들어 올리고 잠시 유지했다가 내려주세요. 이때 자신의 근육 힘만 사용하기 때문에 큰 도구 없이도 가능합니다. 이 능동적 운동은 회전근개를 자극하고 어깨의 유동성을 회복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운동은 doorway 스트레칭입니다. 문틀 앞에 서서 팔꿈치를 90도 정도로 굽힌 후 손을 문틀에 살짝 대고 몸을 앞으로 밀어주세요. 가슴과 어깨 앞쪽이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느낌이 들 때 잠시 유지합니다. 이 스트레칭은 어깨 앞쪽 힘줄과 점막을 늘려 주요 조직의 긴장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됩니다. 근육 균형 회복과 자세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운동은 어깨 원 돌리기, 즉 숄더 서클입니다. 앉거나 서서 양팔을 늘어뜨린 후 어깨를 부드럽게 앞으로, 위로, 뒤로, 아래로 회전시키며 원을 그리듯 움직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원으로 시작해 점차 크게 만드세요. 매일 아침이나 틈날 때마다 시행하면 긴장된 근육이 풀리고 가동 범위가 회복됩니다. 목과 어깨 주변의 근막동통 증후군 해소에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 운동은 저강도 저항 밴드 운동입니다. 탄성 밴드를 이용해 팔을 바깥과 안쪽으로 천천히 회전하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팔꿈치를 옆구리에 고정하고 천천히 회전 후 유지하며 돌아오세요. 이 운동은 회전근개 근육을 강화해 어깨 안정성을 높입니다. 실제로 60세 이상 어르신이 주 3회, 12주간 이 운동을 시행한 결과 통증이 크게 감소하고 운동 범위와 근육량이 개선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운동은 scapula 강화 운동, 즉 serratus punch입니다. 팔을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어깨뼈를 바깥으로 내밀듯 펀치하듯 밀어주세요. 이 운동은 견갑골 안정성을 높여 자세 개선과 어깨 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아무런 외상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도 어깨 안정에 기여하는 운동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6개의 운동 중 가장 자신에게 맞는 듯한 운동을 골라서 실천해 보세요. 각 운동은 하루에 한 번, 한 동작당 812회 반복, 23세트 시행하되 통증이 생기면 바로 중단하세요. 처음엔 자신의 편한 범위에서 시작하고 조금씩 횟수와 범위를 늘려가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운동은 어떤 분께 좋을까요? 특히 오십견 초기, 잦은 자세 불균형, 장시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으로 어깨에 결림이 있는 분들, 그리고 관절 수술을 피하고 싶은 어르신들께 매우 추천드립니다. 지금부터는 운동을 하실 때 주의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운동 중 통증이 악화되거나 신경저림이 생길 경우 즉시 멈추고 진료를 받으세요. 그리고 운동 전후 가볍게 냉온 찜질을 병행하면 혈액순환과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요약 정리해드리겠습니다. Pendulum 운동을 통해 어깨 관절낭과 힘줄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능동 범위 운동으로 관절 유연성과 통증 완화를 도모합니다. Doorway 스트레칭과 숄더 서클로 구조적 균형 및 근막을 개선합니다. 저강도 저항 밴드 운동과 scapula 강화 운동으로 회전근개 및 견갑골 안정성을 높입니다. 통증 없는 범위 내에서 천천히 규칙적으로 수행하며 무리가 있을 경우 반드시 진료를 권장드립니다. 자, 요약 정리까지 진행하였으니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4. 자세 교정과 생활 개선, 영양, 실제 사례 및 자주 묻는 질문 Q&A 섹션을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어깨 통증의 상당 부분은 잘못된 자세와 반복된 생활 습관 때문에 발생합니다. 특히 장시간 스마트폰 사용, 컴퓨터 모니터를 낮게 사용하는 자세, 어깨가 안으로 말리는 둥근 어깨 자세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런 자세는 회전근개와 관절 주변 조직에 부담을 주어 충돌증후군이나 근육 불균형을 유발합니다. 좋은 자세를 위해서는 의자에 바르게 앉고 허리는 의자 등받이로 받치며 팔꿈치와 무릎은 약 90도 정도가 되도록 합니다. 모니터는 눈높이보다 약간 아래로 몸과 2030cm 정도 떨어뜨려 배치하세요. 자주 사용하는 물건은 몸 가까이 두어 과도한 팔 뻗기를 방지합니다. 주방이나 공예실, 취미 공간에서도 팔을 과도하게 위로 들어 올리거나 손을 멀리 뻗는 자세는 어깨에 부담을 줍니다. 자주 사용하는 물건은 허리 또는 무릎 높이에 배치하고 서 있을 때는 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균형을 유지하세요. 손쉬운 생활 팁으로는 정기적인 스트레칭 휴식입니다. 예를 들어 1시간마다 컵에 물을 마시러 가거나 자리를 떠서 어깨 둘레로 팔을 돌리는 간단한 동작을 반복해 주세요.
짧은 휴식만으로도 긴장된 근육이 풀리고 자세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영양 및 식습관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깨 통증뿐 아니고 관절 건강을 위해서도 영양 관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염증을 줄이고 조금이라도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식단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예를 들면 연어, 고등어, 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은 염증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베리류 딸기, 블루베리, 크랜베리 등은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 C가 풍부해 관절 구조를 보호하고 염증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하루 한 줌 정도 섭취를 추천드립니다. 호두, 아몬드, 치아시드, 아보카도 등은 오메가3와 비타민 E가 많아 염증 억제 효과가 있으며 포만감 유지에도 좋습니다. 올리브 오일은 건강한 지방으로 항염 효과가 크며 샐러드 드레싱이나 볶음 요리 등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마늘, 생강, 강황 같은 향신료도 천연 항염제로 작용할 수 있으니 가능하면 요리에 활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녹차나 다크 초콜릿 과다 섭취는 피하고 전반적으로 가공되지 않은 전체 식품 위주로 드시면 만성 염증과 관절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균형 잡힌 식사는 물론 단백질 섭취도 중요합니다. 특히 어르신은 근육량 유지가 중요한데 식사 때마다 약 2530g 정도 고단백 식품을 섭취하여 근육 합성을 돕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을 잘 챙겨 먹는다고 해도 수술 안 하고 어깨 통증 완화에 과연 큰 도움이 될까 하시는 분들 계시죠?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생활 변화와 식습관 개선으로 극복한 제 실제 환자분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병원의 68세 어씨께서는 오십견과 만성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셨지만 자세 교정, 스트레칭 운동, 그리고 식습관 개선을 병행한 결과 한 달 만에 통증의 80% 이상이 줄었고 통증 없는 일상생활로 복귀하셨습니다. 식사에서는 생선을 주 2회 이상 섭취하시고 하루 한 줌의 견과와 채소 중심 반찬, 그리고 올리브오일이나 향신료를 활용한 요리를 진행하셨고 꾸준한 운동과 휴식, 스트레칭을 병행하면서 결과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마무리로 제가 정형외과에 있으면서 가장 많이 받은 질문에 대한 답변 시간을 갖겠습니다. Q. 운동만 하면 되나요? A. 운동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운동, 자세 교정, 생활습관, 식습관을 함께 개선해야 효과가 나타납니다. Q. 단백질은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하나요? A. 생선, 닭고기, 콩류, 두부, 계란 등을 균형 있게 섭취하면서 하루에 3끼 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Q. 강황이나 생강은 얼마나 자주 섭취해야 하나요? A. 가루 형태로 소량씩 요리에 넣거나 차로 드시면 좋으며 매일은 아니더라도 주 34회 정도 꾸준히 드시면 항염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Q. 쉽게 통증이 재발되면 어떻게 하나요? A. 자주 스트레칭하고 자세 체크, 식습관 유지, 필요시 재수업과 상담을 통해 계획을 꾸준히 유지하셔야 합니다. 챕터 4 질답 시간에 대한 요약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마이너스 자세 교정과 생활 미세 조정이 어깨 통증 재발을 줄입니다. 마이너스 항염식품 중심의 균형 식사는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마이너스 근육량 유지 위해 단백질 섭취와 스트레칭 운동 병행이 필수입니다. 마이너스 하나씩 꾸준히 실천하면 수술 없이도 일상으로 돌아가는 분들 많습니다. 이번에는 5. 어깨 통증에 대한 오해, 정정과 꾸준한 유지 관리 팁, 그리고 영상 마무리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어깨 통증과 치료에 대한 흔한 오해 바로잡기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올바르게 알고 계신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통증이 있다고 MRI부터 찍어야 한다는 오해입니다. 물론 MRI가 도움이 될 때도 있지만 대부분은 자세 진단과 기능평가, 물리치료사가 처방하는 운동 프로그램으로 충분히 상태 평가와 회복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바로 고가 장비보다는 기본 진료와 기능적 평가부터 시작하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둘째, 회전근개 파열이 있으면 반드시 수술이 필요하다는 잘못된 믿음입니다. 회전근개 질환의 많은 경우는 보존적 치료, 즉 운동, 자세교정, 물리치료, 염증 완화요법으로도 호전됩니다. 수술은 마지막 단계에서 고려하는 것이 맞습니다. 셋째, 충돌증후군이나 오십견에는 무조건 쉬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완전한 휴식보다는 가벼운 범위 운동과 스트레칭, 적절한 활동량이 오히려 관절 기능 유지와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나이가 들면 운동은 무의미하다는 편견입니다. 실제로 고령의 분들도 적절한 운동을 통해 근력과 유연성을 회복하고 통증 완화와 삶의 질 향상에도 큰 효과를 얻습니다. 이어서 어깨 건강을 꾸준하게 유지하기 위한 관리 팁을 드리겠습니다. 어깨 건강을 유지하려면 단발성 운동보다는 생활 속 습관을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1. 매일 아침과 저녁 5분씩 가벼운 스트레칭 루틴을 실행하세요. 유연성은 노년에도 장수와 활력을 유지하는 핵심입니다. 2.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세요.
관절 윤활액의 주성분은 물이며 수분이 부족하면 관절이 뻣뻣해지고 통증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3. 올바른 자세를 평소에 유지하세요. 특히 스마트폰을 오랜 시간 내리보는 것, 어깨가 앞으로 말리는 둥근 어깨 자세는 목과 어깨 통증을 유발합니다. 이런 자세는 근육 불균형뿐 아니라 호흡량 감소와 심리적 건강에도 영향을 줍니다. 4. 주 23회 정도 걷기, 수영, 필라테스 등의 저강도 운동을 병행하세요. 이러한 운동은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근력과 유연성을 증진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챕터 5에 대한 요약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마이너스 MRI나 수술은 경우에 따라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비수술적 치료로 호전 가능하다. 마이너스 무조건적인 휴식보다 가벼운 운동과 생활습관 개선이 중요하다. 마이너스 유연성, 수분, 자세, 규칙 운동을 결합한 유지 관리가 효과적이다. 마이너스 혼자 하시기 어렵다면 댓글로 소통하거나 전문가 상담을 권장드립니다. 어르신들, 오늘 30년간 어깨와 통증의학에 몸담은 의사로서 제가 알고 있는 다양한 정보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어깨 통증의 구조, 위험 신호, 운동과 스트레칭, 자세 교정, 영양, 오해 바로잡기, 그리고 유지관리까지 실천 중심으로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수술이 반드시 정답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할 수 있는 한 가지씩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여러분께도 좋은 변화가 찾아옵니다. 변화가 있으신 분은 댓글 꼭 남겨주세요. 또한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개선 사례, 그리고 다음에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모두 함께 건강한 어깨 만들기를 실천해 봅시다. 마지막으로 앞으로도 다양한 건강의학 정보를 나눔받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